어 얘들아 반가워. 자, 인사하기 전에 분명 이 영상 살짝 재밌나 지금 간보고 있는 시청자들 있지? 그래 그래 이번 영상 뭐 하는 건지나 설명부터 할게. 나가지 말어. 너네 만약 공섭에서 이 brainrot 있으면 훔쳐 안 훔쳐? 삼, 이, 일. 자, 이거야. 당연히 안 훔친다고? 그래 그래 나도 이건 뭐 준다 해도 안 받을 것 같아. 자, 그럼 똑같은 질문인데 살짝 달라. 자, 다시 물어볼게. 이거 있으면 훔쳐 안 훔쳐? 그치? 뭔가 참 쓸모없는 이쁜 쓰레기야, 그치? 약간 토마토도 그냥 먹으면 맛없는데 설탕 뿌리면 그만큼 맛있는 게 없듯이 얘도 좀 소스를 바르니까 뭔가 좀 탐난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뭐냐? 공섭에서 사람들이 이거 훔치나 안 훔치나 확인해 볼 거야. 일단 내가 그래도 십 환생은 해서 지금 기지가 삼 층까지 있거든? 약간 얘를 보스 마냥 삼 층에 두고 일 층, 이 층에 전부 얘 기본으로 도배해 둘 거야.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, 이걸 훔치려고 하는지 한번 볼 거야. 어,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하기 전에 지난 영상에서 내가 구독 좀 눌러달랬더니 무려 이백사십이 명이나 눌러줬어. 너네 뭐야? 천사야? 이번에도 한 번만 부탁할게. 어차피 나 계속 너네 알고리즘에 뜰 거요. 미리 해도. 자, 어, 지금 보다시피 일 층, 이 층이 아주 텅텅이야. 그래서 누비니 피자니니를 한번 꽉 채워볼 건데, 와, 근데 누비니 피자니니 구하려고 하는 거 나밖에 없을걸? 야, 나왔다 나왔다. 야, 이거 생각보다 안 나와 얘들아. 어, 얘들아 구하는 거 솔직히 뭐하러 봐, 그치? 너네 편하게 그냥 내가 배속해줄게. 자, 이랬던 공간이 요래 됐습니다. 자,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쫙 구경시켜 드릴게요. 자, 일 층. 와, 진짜 누비니 피자니니밖에 없어. 자, 이 층. 네, 여기도 당연히 피자니니밖에 없고요. 삼 층. 이야, 이렇게 보니까 삼 층이 진짜 뭐 보스방 같다. 아니, 이런 집 보면 근데 무슨 생각이 들까? 아무튼 이제 실험하러 가야지. 우리 이럴 시간이 없잖아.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Let's get it. 일단 서버에 들어왔는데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바로 사람들이 얼마나 환생했는지 보고 고인물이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. 이게 사람들이 뉴비면 아무래도 피자니니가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고 그냥 가져갈 것 같아서 아무래도 실험의 의미가 좀 떨어질 수 있잖아. 근데 확실히 이 정도면 고인물도 있는 것 같아. 자, 이제 털릴 준비가 됐는데 우리가 이렇게 떠드는 사이에도 아직 별 반응이 없네. 우리 예상이 틀린 걸까? 이거 가져가려고 엄청 싸울 거라고 생각했는데.
A few hours later.
아, 진짜 언제나. 오! 나왔다. 야, 이제 훔쳐가네. 근데 이렇게 빨리 끝나면 허무하니까 일단 막아주고 좀 더 욕심이 많은 고인물들이 있는 서버를 찾아서 거기서 한번 최대한 우리 피자니니를 지켜보자고. 새로운 서버 들어왔는데 와, 여기선 뭐 바로 입질이 오네.
<laughs> 야무지게 먹어야지.
오호, 어디 가시나? 어디 가셔요 그거 들고. 안돼 안돼, 돌아가. <laughs> 아, 근데 어이없겠다. 문은 안 잠그면서 무슨 집 주변에 어슬렁거리면서 이거 지키고 있으니까 뭐 하는 거지? 아, 나 찾아서 때리려고? 그래, 찾아봐. 음, 찾는 건 포기한 것 같고 다시 훔치려는 것 같은데?
이번에야말로 기필코.
어, 내려와? 어, 안 되지롱. <laughs> 고작 초당 십육 달러밖에 못 판다고. 이번엔 다른 사람이 또 어슬렁거리네. 이거 봐, 이게 고작 누비니 피자니니일지 몰라도 꿀이 발라져 있으니까 꿀벌들이 꼬인다니까. 아이고, 어디 가셔요. 안돼 안돼, 돌려놔. 아까 그 사람이 또다시 세 번째 도전하시네. 아이고, 이제 포기하셔요. 어, 뭐야, 어디 갔어? 어? 어, 어디 갔지? 올라간 것 같은데? 아, 여기 있네. 아, 거기 있으면 못 때릴 줄 알고 바로 슈퍼맨. 와, 잠시만, 몇 명이 노리는 거야? 바로 또 가져가는데? 안 돼요, 돌려놓으시고. 아이고, 무슨 네 번이나 도전해. 이번에도 돌아가시고. 아, 이번 진짜 끈기 하나는 인정. 이대로면 뭐 계속 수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? 어, 뭐야? 아니, 이거 뭐야?
Admin인가? 아니 고작 누빈이 피자니를 빼앗으려고 admin까지 쓰는 거야? 결국에 뺏겼어. 와 바로 나갔어. 와 얘들 우리가 졌어. 털렸어. 그래도 뭐 많이 버티고 재밌었다 그치? 아 그리고 친추해달라는 친구들도 보이던데 보통 다른 유튜버들은 친구 추가 이벤트를 열잖아? 솔직히 나는 그거 반대야. 아니 정말로 내 진짜 팬들은 정작 친추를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나는 정말 매 롱폰마다 나 응원해주는 친구들 보이면 내가 먼저 친추하자고 할게. 내가 먼저 다가가고 싶어. 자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고 다음 영상 주제 추천도 부탁해.